팀, 해리 아저씨는 이 분야의 완고참입니다. 해리의 방식이 낡았다는 게 아니에요. 적어도 엔진이 터지는 일은 없게 했어야 한다는 얘기죠.
어, 무턱대고 밟아대는데 어떤 엔진인들 발견할 수 있겠나? 이봐, 콜. 기어를 바꿀 때 회전계 바늘이 빨간색 구역을 가리키고 회전수가 구천을 넘으면 위험 신호라고.
저것 보라고요. 타이어 터진 것도 내 잘못이라 할 거예요. <laughs>
그건 자네 잘못이야. 다른 차들은 모두 멀쩡하게 꼬리를 하는데 왜 자네간만 터지나? 타이어 펑크내는 챔피언 본 적 있어?
내 기술은 완벽해요.
그게 바로 우리 차이점이야. 내가 할 수 있는 일엔 한계가 있어.
알긴 아는군요.
콜이 엔지니어의 일까지 다 알고 있을 필요는 없잖아요.
아, 왜 없어? 차의 성능도 제대로 모르는 놈이 무슨 수로 자동차 경주에서 우승을 하겠나?
뭐가 어째? 그럼 내가 정리할 테니까 아저씨가 운전대 잡을래요? 좋아요. 어디 한번 해보자고.
저런 놈하고 무슨 얘기를 더 하나? 뭐가 말이 통해야 말을 하지. 난 정말 못하겠어. 이거야 뭐. <laughs>
가능성은 있어요?
물론 이구 말고 저 자식은 타고난 데에 있어야 차가 못 견뎌서 탈이지. 저 망나니가 내 말만 듣는다면 우승은 문제없어.
다음 두 경기에서 스폰서를 끌어들이지 못하면은 난 완전히 망합니다. 그랬다간 이 바닥에서 영원히 매장당한다고요. 이봐요, 해리. 당신은 최고예요. 당신도 알잖아요. 하지만 레이스가 엔지니어를 못 믿으면 절대로 이기지 못해요.